역시 키보드는 키감이 좋단 말이지.
제 키감이 왜 좋은가요?
완전 방수가 지원되니까다.
미네.
이 키보드는 앱코에서 출시한 Hacker 케이 구구칠 키보드입니다. danawa 최저가 십육만 삼천팔백 원이고 정전 용량식 무접점 키보드입니다. 보통 정전 용량식 무접점 키보드는 비싸고 관리가 어려워가지고 피씨방 같은 곳에선 잘 안 쓰는데, 근데 이 키보드는 피씨방에서 써도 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 그런지 제가 이 주 동안 써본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성품부터 보겠습니다. 근데 박스는 앱코랑 콕스 특유의 박스를 계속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측면에 보시면 Hacker 바바리맨 아저씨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옛날에는 이 아저씨 정면샷이었는데 요즘은 또 측면샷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 근데 측면샷이라도 좀 아저씨 로고는 좀. 자, 박스를 열면 제품 설명서 겸 보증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품 보험품이 있고 청소용 솔이 있고요. 그 다음에 키캡 리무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 이 제품 블랙 색상과 화이트 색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저는 화이트 색상을 대여를 받았는데요. 첫인상은 일단 뽀얗고 깔끔합니다. 화이트 색상이 누리끼리한 애들도 있는데 이 제품의 화이트는 상당히 밝은 색상의 화이트 색상입니다. 배열은 백사 키 풀 배열이고요. 키보드 스타일은 스위치가 살짝 드러나는 semi B키 스타일을 썼습니다. 청소와 관리가 편하고 알지비 키보드일 경우에는 알지비 라이팅을 더 잘 뿌려주죠. 이 키보드는 알지비를 지원하기 때문에 semi B키 선택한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랫면은 디자인이나 감성적으로 접근할 만한 요소는 딱히 없습니다. 고무 패드나 높낮이 조절 다리나 모두 무난해 보이죠. 케이블은 일체형인데 분리형 아닌 건 좀 아쉽지만 케이블 정리 홀을 이렇게 세 방향으로 뚫어 놓은 거는 좀 마음에 듭니다. 자, 옆면이나 뒷면에도 특별히 뭐 장식된 요소나 그런 건 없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은 semi B키에다가 일체형 케이블에다가 케이블 정리 홀까지 갖춘 걸 보면은 뭔가 사용자가 꾸밀 수 있는 그런 요소보다는 실용성에 초점을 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ABKO Hacker 케이 구구칠 키보드는 정전 용량식 무접점, 그 중에서도 노뿌 알지비 스위치를 사용했습니다. 노뿌 무접점 스위치는 보글보글한 소리와 폭폭 들어가는 키감이 매력적인 스위치죠. 이제 여러분들도 좀 많이 보셔가지고 익숙해졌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투명한 하우징의 스위치이고요. 스위치 몸통에 알지비 불빛이 바로 들어오는 형태입니다. 키압은 원래 이제 노뿌 무접점이 삼십오 도 있고 사십오 도 있고 오십오 도 있고 그런데 이 제품은 사십오 그램 단일로 출시된 제품이고요. 만약 여러분이 키압을 바꾸고 싶으시다면 갭 스프링이나 러버 돔을 바꾸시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에는 그렇게 바꾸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제품의 특징 중 하나가 아이피 육십팔 등급의 완전 방수가 있거든요. 근데 개인이 키압 조절한다고 튜닝하다가 분해 조립하다 보면은 완전 방수가 깨질 수가 있어요. 자, 키캡은 문자열은 화이트고 기능키는 블랙 색상의 투톤 피비티 키캡입니다. 각인 부분은 반투명하게 파냈어요. 알지비가 투과돼야 되니까요. 자, 일부 키캡들은 측면에 레이저 각인을 했는데 이게 각인 퀄리티가 꽤 좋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이 측면 레이저 각인은 만족이고 위쪽 정각은 좀 불만족이에요. 요즘 국내 업체들에서 많이 쓰고 있는 이 위쪽 이중사출 이 각인들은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폰트가 별로 예쁘지가 않아요. 그리고 키캡의 색상 조합이 조금 이상해요. 왜냐면은 이게 black and white가 너무 극과 극인 느낌이어가지고 멋있다기보다는 약간 어색한 느낌이 드네요. 제조사에 따르면 그 밖의 특징으로는 좋은 엠씨유를 써가지고 입력할 때 입력 밀림 현상이 없다고 하고요. 무한 동시 입력도 지원되니까 키보드를 동시에 많이 누르는 게임을 할 때도 무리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전용 소프트웨어도 있는데요. 키 매핑 변경도 되고 매크로 기능도 지원합니다. 자, 지금부터 ABKO Hacker 케이 구구칠 무접점 키보드의 장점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포슬포슬한 타건 소리 들리십니까? ABKO 케이 구구칠 키보드는 사십오 그램 키압의 노뿌 정전 용량식 무접점 스위치를 썼습니다. 자, 노뿌 삼십오 그램도 있는데 삼십오 그램은 너무 가볍고 그 다음에 피드백이 좀 느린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오십오 그램도 있는데 오십오 그램은 또각또각 한 건 좋지만은 오래 치면 손가락이 부담이 될 수 있죠. 그에 비해서 이 키보드는 사십오 그램이기 때문에 누구나 호불호 없이 키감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또 무접점 키보드의 장점이라고 하면 위치에 따른 키감 편차 없이 모든 부분이 고른 키감을 보여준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자, 뽀얀 순백색 하우징과 고급스러운 알지비 불빛도 이 제품의 장점입니다. 어설픈 레인보우 아니죠. 갬성 채우려면 역시 자연스럽게 흐르는 알지비 효과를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 생긴 거 보시면 막 삐죽삐죽하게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나 게이밍 키보드예요 하는 그런 키보드가 아니고 평범하게 생겼죠. 그래서 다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제품은 깐지만 챙긴 게 아니라 실용성도 많이 챙겼습니다. 보시면 semi becky 스타일이라는 거는 뭐 디자인 측면에서는 단점이 되기도 하지만은 또 이런, 이런 실용성 측면에서는 장점이 되기도 해요. 왜냐면 청소도 편하고 알지비 불빛도 더 잘 보여주기 때문이죠. 케이블 정리 홀 뚫어 놓은 것도 꽤 괜찮고 function key 조합 많아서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것도 좋고 키 매핑과 매크로 키 쓸 수 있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주장에 따르면 이 제품은 완전 방수가 지원된다고 합니다. 아이피 육십팔 등급이면 최고 수준의 완전 방수 등급이죠. 자, 이렇게 물을 부어도 또는 라면 국물이나 음료수를 쏟아도 이 제품은 멀쩡하게 작동된다는 것입니다. 자, 물론 숙제 영상이라고 해도 아쉬운 점을 피해갈 순 없죠. 이번에는 이 제품의 아쉬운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좋은데 이 제품은 키캡 색상 조합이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흰검 조합은 무난하다는 평을 많이 듣는데 문자열이랑 기능키가 너무 흰검으로 구분이 되어가지고 말이죠. 약간 바둑판 보는 느낌이랄까요? 저는 이 조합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흰색 모델은 싹 다 흰색으로 통일한 다음에 이에스씨랑 엔터, 스페이스바 정도만 검정색으로 포인트를 주고 반대로 검정색은 다 검정색에 이 정도만 흰색으로 포인트를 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비싼 지엠케이 키캡 중에 그런 식으로 믹싱한 것들이 있죠. 자, 제가 앞에서 semi beky여가지고 청소도 편하고 알지비도 잘 나온다고 얘기를 드린 적이 있는데, 하지만 semi beky여서 취향을 타긴 탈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semi beky만 보면 이상하게 키캡을 꾹꾹 누르고 싶어진단 말이죠. 이렇게요.
저는 이 제품이 내구성도 좋고 관리성도 좋아서 피씨방에서 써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일체형 케이블도 도난 방지 측면에서는 장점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했고요. 피씨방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장점이겠죠. 하지만 저는 키보드 케이블은 fun하고 쿨하고 섹시하게 분리형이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약속이니까. 음, 음, 야쿠소쿠. 이 키보드의 stabil quality가 나쁜 건 아닙니다. 이 정도면 기본 윤활은 했다고 봐야겠고 체감상 순정 기준으로는 괜찮은 편이기도 합니다. 다만 노뿌 키보드들이 대부분 이 마제식 stabilizer를 쓰는데 말이죠. 이게 키캡 바꿔 끼울 때 은근히 열받는단 말이죠. 어, 그리고 마제식 stabil은 철심 소리를 대충 잡는 건 쉬워도 완전히 잡는 건 좀 어렵습니다. ABKO Hacker 케이 구구칠은 노뿌 무접점 키보드 중에서도 포지션이 좀 독특한 제품입니다. 십만 원 언저리에 있는 보급형 노뿌 키보드와는 차별화되는 요소들을 가지고 있죠. 탄탄한 하우징 설계로 노뿌 특유의 키감을 잘 살렸고, 완전 방수 설계와 semi 비키 스타일의 조합으로 누구나 관리하기 쉬운 키보드를 지향합니다. 오늘 살펴본 ABKO Hacker 케이 구구칠 키보드의 가성비를 결정해봅시다. 가성비가 나쁘다, 아니면 보통이다, 아니면 좋다, 아니면 당장 구매해야 된다. 제 생각엔 이 키보드 가성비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노뿌 키보드 치곤 좀 비싼 가격대이긴 합니다만은 완전 방수 지원되고 그 다음에 안정적인 키감에 전용 프로그램의 높은 활용성까지. 이거 뭐 피씨방에 들어가도 되겠는데요?